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제가 슈퍼커브라는 어, 재미있는 만화 영화를 보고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냥 제 느낀 점에 대해서 감상평을 제 나름대로 영적인 방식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재미있는 것 같아요. 한번 영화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상당히 재미가, <laughs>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laughs> 계속 밀고 있는데 어쨌든 음, 슈퍼커브라는 그 만화 영화의 주인공은 고등학교 이 학년 여학생입니다. 근데 그 코후시라는 그 작은 마을에서 어, 살고 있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에 어, 정말 어떤 마음씨 따뜻한 할아버지에 의해서 중고 어, 스쿠터를 사게 돼요. 그래서 싼 가격에 아, 마, 만엔인가 뭐 사게 돼가지고 그걸 타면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어, 뭐랄까 스쿠터를 향해서 마음을 연다고 할까요? 그럼 점점 스쿠터를 통해서 친구도 만나게 되고 스쿠터를 통해서 모르는 세계도 알게 되고 스쿠터를 통해서 여행도 하게 되고 점점점 스쿠터를 통해서 뭔가 어, 자신의 그런 삶을 점점 이렇게 풍, 풍요롭게 하는 그런 어, 영화예요. 그러니까 정말 스펙타클한 얘기는 한 개도 없는데 저는 그걸 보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울면서 봤습니다. 제가 당뇨가 있어갖고 자주 오줌을 화장실을 가서 오줌을 놓아야 되는데 뭐 한 그거 보면서 한 두 시간, 세 시간 보는데도 화장실을 가고 싶지가 않은 이유가 <laughs> 왜냐면 너무 울어서 너무 울어서. 예, 그러면서 제 마음을 참 많이 용기를 주고 저에게 힘을 준 만화 영화 같습니다. 내용은 참 단순한데 그 소녀가 너무 섬세해요. 그러니까 작은 그 정말 예를 들면 이 스쿠터를 처음에 이십 킬로미터밖에 못, 이십 킬로미터밖에 못 하는데 어느 날 용기를 내서 이 삼십 킬로미터까지 가려고 하는데 삼십 킬로미터를 미터 시속 삼십 킬로미터를 가기 위해서 어 뭔가 필요한데 얼굴을 가리는 뭔가가 필요한 거예요. 근데 그 헬멧, 헬멧이 있는데 헬멧 앞에 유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유리를 사기 위해서 어 이제 뭐 노력도 하고 그러면서 유리도 나중에 비싸서 못 샀는데 결국은 수경 비슷한 그런 보안경이란 걸 어떻게 알게 돼가지고 그걸 사는 거예요. 그래서 사서 그거를 <laughs> 또 눈물이, 눈물이 나려고 그러는데 이십 킬로미터에서 사십 킬로미터를 딱 당기는 거죠. 손을, 그 바이크의 손을 이렇게 딱 스쿠터 손에서 쫙 당기는데 싹 나가는 거야, 앞으로. 그러면서 이 머리카락이 싹 흩날리는 거야. 근데 그거를, 그걸 보는데 그게 눈물이 나요. 왜냐면 그 마음을 내가 알겠어. 그런 사소한 거지만 내가 내 것을, 내가 마음에 드는 걸 가지고 또 그거를, 그걸 사가지고 그거를 이십 킬로미터에서 사십 킬로미터를 딱 나가는데 그 마음을 내가 알겠는 거야. 눈물이 너무 났어요. 그렇게 바람이 싹 스쳐가는데 뭔가 그 작은 변화의 바람, 뭔가 그 자신의 한계를 조금이지만 아주 그냥 미세한 일 밀리미터밖에 안 되는 미세한 그런 어, 거지만 그거를 뛰어넘어서 나갔다는 거. 그 뭔가 새로운 걸 보고 싶은 그 마음. 그래서 바람을 또 이렇게 바람을 느끼고 싶은 그 마음. 그 마음이 너무 느껴져서. 왜냐하면 제가 또 몸은 이렇지만 어, 사실은 제가 그렇게 고의 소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예, 굉장히 여리고 굉장히 섬세하고. 그러니까 저는 어, 하여간 그래요. 그래서 <laughs> 또 외국에 사니까, 외국에 살면은 우선 제가 말이 안 통해서 아직도 말을 잘 못해요. 이 나라 스웨덴어를. 제가 다른 나라 언어는 그래도 조금 그나마 했는데 이 스웨덴어는 특히 어려운가 봐요. 저한테 맞지를 않아. 어. 그래갖고 하여간 그러니까 이게 내가 누구한테 말 걸기도 힘들고 친구도 없고 항상 혼자거든요. 그래서 야, 이거 참. 그러니까 하여간 그런 수줍고 막 그런 힘들지만 그 스쿠터를 발견했기 때문에 그럼 그 다음부터 그 벌어진 세상이 달라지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 한계를 조금씩 넓혀가는 그런 삶을 에, 살았다. 살, 살, 살고 있다. 그 만화에서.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는 우리가 영화를 보거나 그러면서 눈물이 날 때가 있는데 그 이유는 사실 그거예요. 그냥 그 사람이 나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속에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에고로 그걸 바라보고 거기에 우리의 생각과 에고를 덧입혀서 그, 그것이 마치 거울같이. 그러니까 제가 보는 거는 소녀지만 사실은 진짜로 제가 보는 것은 저 자신이죠. 항상 그래요. 물론 이 세상도 마찬가지고 제가 어, 다 타인을 볼 때 그 타인에서 보는 것은 결국 제, 저 자신이죠. 음.
어쨌든 그래서 그 제가 그 제 자신을 거기서 발견하면서 눈물이 났던 거죠. 그래서 아, 저는 평생 그렇게 어, 제 자신이 그렇게 항상 소심하고 그렇게 여리고 항상 이렇게 문학소년이고 어렸을 때부터 <laughs> 지금도 책을 혼자 막 쓰고 그러지만 그런 사람인 것에 대해서 항상 부끄러워했어요. 난 자신은 참, 아, 진짜 정말 쓰레기다. 왜 이렇게 남, 남자로 태어나서 이렇게 소심하고 항상 부끄러울까? 어, 그런 생각을 했는데 내가 그 소녀를 딱 보는데 그 영혼이 참 아름답더라고요. 그렇게 작은 거 하나하나 사소한 거 그거에 의미를 부여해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살아가는 그 모습이 마음에 감동이 와요. 그래서 아, 만일에 신이 나를 본다면, 왜냐면 내가 지금 관찰자잖아요. 내가 말하자면 신이 관찰자 입장이라면 나는 지금 영화의 관찰자 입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저 사람, 저 여자, 저 고위짜리 여자애가 나라면 내가 저걸 볼 신, 나, 신도 또는 나 자신, 내 자신에 있는 나의 진정한 마음도 진화 또는 나의 마음도 나를 이렇게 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눈물이란 게 꼭 나만의 눈물이 아니라 사실은 진아가 흘리는 눈물이 아닐까 뭐 이런 <laughs> 생각까지 하면서 봤어요. 그래서 저 자신을 조금 더 사랑하게 된 기회가, 기회가 된 것 같아요. 이 영화가. 왜냐하면 내가 거길 그걸 보면서 그게 그 사람이 그 여자, 고, 고위자의 여자애가 굉장히 귀엽고 사랑스럽다고 느꼈기 때문에 아, 나도 나의 모습도 그렇게 취하진, 추하진 않을 것이다. 뭐 이런 생각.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또 그 한 가지 또 굉장히 저한테 마음에 울림을 줬던 말이 그 아이가 자꾸 이제 베테랑이 점점 돼가는 거죠. 조금씩 그 어, 배우고 배우고 배우면서 그 스쿠터에 대해서 그게 슈퍼커브라는 게 커브라는 제품이에요. 예. 그래서 자기한테는 슈퍼커브인 거죠. 커브가 아니라. <laughs> 또 눈물이 날라고 그래. 나이 드니까 눈물이 자꾸 많아지는 건가. 아니 그래서 그, 그 커브를 조, 좋아해 자꾸 타다 보니까 베테랑이 점점 되는데 딴 여자애 하나가 그걸 보면서 멋있다고 나도 탈 수 있을까? 근데 무서워서 난 못 탈 것 같아. 그러니까 그때 우리 주인공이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면 안 타는 게 낫다고. 네가 그걸 타, 타서 타, 아, 타는데 무서워하고 탄다면 그 커브의 안장이 너를 땅바닥으로 떨어뜨릴 거라고. 근데 네가 그거를 타고 싶어. 난 정말 너무 좋아서 타고 싶어. 이렇게 하면은 분명히 커브를 잘 탈 수 있을 거다. 그러니까 너는 지금 무서워하기 때문에 지금 커브를 타서는 안 된다.
아, 이런 말 하는데 이게 너무나 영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 그래서 야, 진짜 우리가 세상 일을 할 때 내가 해야 될 것과 안 할 것을 이렇게 구별할 수 있구나. 예. 정말 내가 원하고 하고 싶고 정말 내 진화와 일, 내 에고가 진화와 일치가 돼서 정말로 원하고 하고 싶은 그것을 할 때 그 여자애가 실존 인물은 아니지만 정말 그러한 삶이 있다. 그러니까 무슨 꼭 인정받고 막 굉장히 대단한 삶이 아니더라도 뭐 그런 인정받는 삶도 있겠죠, 당연히. 그, 그 여자 여자의 또 다른 여자친구는 굉장히 용기 있고 돈도 많고 막 그래서 가지고 좋은 더 이제 커브를 똑같이 좋아하지만 커브를 맞는 사이기 때문에 커브를 좋아서 그 여자아이도 좋아하지만 굉장히 좋은 커브를 타고 굉장히 좋은 집에 살고 하면서 좀 다른 삶을 살아요. 나름대로 더 저 스케일이 크게. 그렇지만 이 여자애는 작은 스케일에 따라서 아주 작, 작고 세세한 것을 좋아하고 그러면서 그 커브를 타면서 그 작은 어떤 성취감을 보면 어? 예를 들면 이십 킬로미터에서 삼십 킬로미터 속도로 간다든가 아니면 커브에다가 뭐 작은 오일을 집어넣었다든가 원진 오일을 또 스스로 갈았다든가 뭐 이런 거를 볼 때 음, 그런 뭐라 하나 아, 감동을 받으면서 사는 거죠. 그러면서 제가 굉장히 자주 하는 그런 신기하게도 영적으로 제가 굉장히 자주 하는 그런 일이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손, 그러니까 그 문화제를 하는데 학교에서 자기가 그 짐을 공짜로 날아준 거야. 날라준 거야. 그러면 자기 커브로, 커브가 이제 원래 배달용 차기 때문에, 배달용 스쿠터이기 때문에 그럼 그 커브를 해서 왔다 갔다 하면은 이제 학교에서 그 커브를 쓴 그 뭐라 그러나 연료비를 준다고 했는데 둘이 두 그 친 자기하고 그 여자친구 스쿠터를 동반 똑같이 커브 스쿠터를 탄 두 사람이 그걸 해- 했는데 그러는 거야. 아, 사람들은 이 커브를 타기 위해서 결, 어, 연료비밖에 안 드는 줄 아나 봐. 근데 사실은 부대 비용이 훨씬 더 많이 들어가는데. 근데 그 얘기를 하니까 그 주인공이 이러는 거야. 아니야, 여자, 그 여자친구가 그랬구나. 어, 친구가 그러는 거야. 에이, 우리가 가끔 이, 이렇게 뭐야 자판기에서 커피를 뽑아 먹 먹을 때 잘못 집어넣어가지고 컵 그 돈이 그 자판기 국 밑, 밑, 밑에 있는 그 바닥으로 흘러 들어가가지고 자판기 뒤로 들어가서 돈을 잃어버린 적이 있지 않냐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자, 이, 이 일을 이가 우리가 손해를 본 것을 자판기 커피를 사 먹을 돈을 잃어버린 것으로 치자. 그렇게 말을 하고 우리 주인공도 웃으면서 그러자 이렇게 했는데 바로 그 순간에 어떤 여자, 그러니까 그 일을 주도한 그 문화재 일에서 자기 우리 자기 학급에서는 그 카페를 열었어요. 근데 거기서 커피를 만드는 일을 그 여자의 그 배달을 배달하는 일을 시킨 그 여자애가 그 오면서 커피 두 잔을 딱 가져오면서 여기 커피 너무 우리가 미안하고 너희가 정말 힘들게 한 거 아는데 너무 바빠서 지금 감사의 말을 못하고 내가 대신해서 우리 마음을 담아서 이 커피 두 잔을 가져왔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둘이서 그 여자애 둘이서 얼마나 웃, 엄청 웃은 거야. 왜냐하면 자기들이 바로 지금 커피 커피 얘기를 커피 잊어버린 것처럼 커피 한 잔 못 먹은 척 해라 했는데 그 주도하는 그 여자애가 커피 두 잔을 가져온 거야. 그러니까 그게 얼마나 딱 그 아다리가 떨어져요. 근데 바로 이게 바로 내가 거의 매일 체험하는 일이거든요. 내가 말, 생각하고 말하는 게 딱 나, 내 눈앞에 나타나는 일, 일들. 그러니까 그걸 보니까 아, 이 세상에 사실 돌아가는 일이 다 이렇게 영적으로 돌아가는 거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들어요. 예. 물론 이제 어, 이게 소설이지만 그 작가도 그런 걸 느꼈기 때문에 살면서 그런 걸 썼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야, 진짜 영적이다. 예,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서 저도 처음에 정말 제가 죽음 앞에 서서 죽음 앞에 서가지고 어렸을 때 하나님께서, 그때는 하나님이라고 생각했으니까 어떤 신이 나를 살려준 것을 제가 자살하려고 했을 때 이제 아파트에서 뛰어, 뛰어내리려고 준비한 순간에 그 순간에 내 마음의 능력을 느꼈거든요. 내 마음에서 갑자기 폭발하는 에너지를 느끼면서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죽을 수가 없었어요. <laughs> 너무 우느라고. 죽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내면에서 에너지가 폭발하는 거야. 그래서 그 에너지가 마치 내 눈, 보일 정도로, 내, 내가 환상이 거의 보일 정도로 이 속에서 에, 어떤 에너지의 뼈 같은 것이 이렇게 뚫고 올라오는 그 느낌. 너무나 강해서 뚫고, 뚫어, 뚫리는 줄 알았어요, 가슴이. 그 콱 뚫리는데 그, 그 빛이, 에너, 그 검, 뼈 같은 것이 마치 검처럼 에, 제 눈에 엑스칼리버 칼 있죠? 그 칼이 이렇게 그 아니면 저 무슨 저기 제다이들이 쓰는 그 영화 그 뭐 스타워즈 같은 데서 제다이들이 쓰는 검처럼 그 빛을 느낄 정도로 이게 뚫고 이렇게 제 가슴 이, 이 부분에서 뚫고 나왔어요. 그 순간에 에너지가 너무 폭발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말하지만 말하자면 그 쿤달리니가 통과하는 것처럼 그런 엄청난 엑스터시를 느꼈는데, 그러니 그러고 나니까 죽을 일이 더 이상 없죠.
왜냐면 이렇게 행복이 있다는 걸 알았, 알았으니까. 그 다음부터 이 행복을 느끼기 위해서 계속 연구를 한 거예요. 어떻게 하면 이 행복을 느낄까? 맨날 그 연구를 한 거죠. <laughs> 어떻게 하면 이거를 더 이 행복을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느낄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 연구를 한 거죠. 너무 좋아서. 예. 너무, 그러니까 제, 제, 저에게는 그 스쿠, 이 내 마음에서 있는 이 제다의 검이 그 소녀에게는 바로 그, 그 바로, 어, 스쿠터였던 거죠. 예. 그러니까 무엇이든지 자기의 마음과 진실한 마음과 합치되는, 그러니까 내 안에 있는 에고가 아닌 맑은 마음과 내 에고가 합치되는 그 순간에, 그 순간에 그 일은 더 이상 그냥 단순히 어떤 하나의 일이 아니라 그것은 바로 영적 여정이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죠. 그러니까 그 우리의 결국 욕망이란 건 무엇이냐. 결국 우리 욕망이란 건 지금 요만큼 갔다면 더 가고 싶은 거죠. 항상 그게 욕망이야. 그러니까 거기서도 계속 그 얘기를 해요. 주인공과 그 친구가. 조금 더 가고 싶어. 왜냐하면 이 길은 이 길은 끝, 끝도 없이 있으니까. 길이 있기 때문에 길을 다 가고 싶은 거야. 더, 더. 그러니까 그, 어? 더 가고 싶어. 더 가고 싶어. 갈 때마다 더 가고 싶은 거야. 그래서 그 친구는 뭐 후지산도 가고 올라가고 그 스쿠터 타고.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모든 거를 뛰어넘어서 더 넓은 우리 한계를 뛰어넘고 싶다는 그것이 바로 우리의 욕망의 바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에요. 어, 한계를 뛰어넘고 싶다. 자유. 완전한 자유. 그 길의 끝까지 가고 싶다. 어? 그렇게. 그러니까 그, 난 그걸 보면서 그냥 완전한 영, 이 스쿠터로 가는 이 여행, 이, 이, 그들의 삶의 여행은 바로 완전한 영적 여정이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보니까 엄청나게 은혜를 받았고, 그리고 제 마음에 기쁨이 충만하니까 막 눈물이 이제 한 두 시간, 세 시간 울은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서 더 이상 못 보겠어요. 그래서 끊었어요. 칠 편에서. 일 편, 칠 편까지. 한 편이 이십 분인데 일 편에서 칠 편까지 <laughs> 보느라고 너무 울어갖고 이거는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갖고 이제 끊었어. 더 못 보겠다 이제. <laughs> 그 정도로 제가 오늘 혼자서 파티를 했어요. 어, 내 사랑하는 내 안에 계신 그분과. 예. 왜냐하면 저도 그게 제 스투, 스쿠, 스쿠터거든요. 저는 이 스쿠터를 타고 우주 밖까지 날려, 가려고 했어요. 예. 그게 제 꿈이에요, 지금도. 그리고 그 여자애가 스쿠터를 사랑하는 것처럼 저도 이 안에 계신 이 존재를 사랑했어요. 진심으로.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래서 이 스웨덴까지. 제가 이거, 이걸 찾기 위해서 어, 살아본 나라가 중국에서 어, 삼 개월 살아봤고, 독일에서 뭐 한 십 년 살았고, 러시아에서 한 오 년 살았고, 그리고 이 스웨덴에서 지금 사 년, 그리고 뭐 전도한다고 어쩐다고 뭐 어, 브라질도 한 두, 두 달 혼자서 거기서 살았고. 그러면 저는 나름 어, 제가 신에게 봉사한다는 의미로 물론 그렇게 했지만 제 마음 깊은 곳에는 항상 그 뭐 전도하고 교회 세우고 이런 것보다는 신, 신에게로 더 나아, 나아가고 싶다. 그런 욕구, 나의 한계를 초월해서 우주 밖으로 나가서 완전한 에, 내 안에 있는 그 존재와 완전한 합치를 하고 싶다. 합의를 하고 싶다. 이런 끝없는 열망으로 죽어도 좋다. 뭐 이런 <laughs> 마음으로 계속 갔던 거예요. 예. 그러니까 몇 개국에 사, 이렇게 노마드 인생으로 살고 있지만 저는 이걸 보면서 아, 나 후회, 후회하지 않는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예. 왜냐면 이 모습이 정말 전 지금까지 계속 그렇게 어, 제 자신이 좀 너무 좀 불쌍한 인생이고 망한 인생이다. 왜 이렇게 어, 제대로 직장도 못 잡고, 직장 좀 잡았다 하면 또 딴 나라고, 직장 좀 잡았다 하면 또 뭐 어, 다른 일이 생기고 막 이래가지고 결국은 제 성격도 워낙 되게, 되게 소심한데 계속 그렇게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말을 배우고 새로운 일을 찾다 보니까 너무 힘든 거야. 그래서 영 잘 안 되고 그래갖고, 예. 또 제가 맨날 그 외국, 외국말로 전도를 했는데 한 십, 십 년을 한 이틀에 한 번씩 맨날 전도를 했는데 말도 안 통하면서 그게 참 모욕스럽고 항상 힘들었는데 지금 보니까 아, 내가 그렇게 말도 안 되고 돈도 못 벌고 아무 일도 아닌, 지금 생각해보면 내가 세운 교회는 다 사라졌고 난 떠났으니까 그 이제 크리스천의 삶을 이제 더 이상 떠났으니까 그런 그 이제 그 선교사 집단에서 떠났으니까 아무것도 이제 남는 게 없죠. 나는 그냥 한 십 년 이상을 버린 거야. 아무것도 안 하고 남은 건 아무것도 없고. 그렇지만 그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그 행위, 그렇게 자기의 한계를 넘어서 계속 살아가는 행위 속에서 나는 점점 조금씩 조금씩 나의 한계를 넘는구나. 그것이 나의 욕망은 아직도 살아있어서 끝없이 가고 있고, 나는 정말 그 존재를 나의 안에서 정말 그 처음 만났던 그런 엄청난 빛의 폭발을 사랑한 것을 후회하지 않고 지금도 다시 사랑해야겠다. 내가 그 사랑의 마음을 좀 잃어버렸거든요. 예. 왜냐면 너무 힘드니까. 그걸 따라가는 게. 거기에 바로 가시밭길이 있어서 예. 그걸 따라가는 게 힘들어서 포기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여기서 그냥, 그냥 애들이나 키우고 잘 살아봐야겠다 했지만, 또 요새, 요새 계속 이제, 이제 그 존재가 내게 들려주는 메시지가 계속 이제 너 자신을 사랑해라. 아니면 오늘 또 이거 계속 며칠 그걸 보여주다가 나에게 오늘은 이 영화를 보는데 거기서 나 자신을 본 거예요. 그러니까 용기를 받았어. 아, 이제 이 길을 다시 걸어, 걸어가야겠다. 그리고 그 존재를 진심으로 사랑해야겠다. 그리고 나 자신도 사랑해야겠다. 그리고 나는 계속 내가 원하는 그, 그것, 오타쿠처럼 보일지 몰라도, 어, 오타쿠처럼 보일지 몰라도 돈도 안 되고 명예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될지라도 나는 그 길을 걸어가야겠다. 이렇게 하니까 기분이 좋아요. 예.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 혼자 있어도 이 외국 땅에서 낙동강, 낙동강 오리알처럼 정말 아무도 나하고 지금 간, 어, 친구해준 사람 없지만 그래도 어, 아, 물론 자식이 있으니까 자식은 잘 키워야 되고, 예, 그거는 뭐 해야 될 것 같고, 어쨌든 그거 외에 이 길을 계속 걸어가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 영화를 참 감동 깊게 봤습니다. 예. 말이 좀 횡설수설했는데, 예, 예, 어쨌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끝나겠습니다.